아.
가라, 프리즘 가라.
아이.
가자! 잘한다.
그렇지! 조윤우 가자! 조윤아 붙어! 조, 준우야 붙어!
아이. 슛! 슛!
어! 가자! 윤우 가자!
옆에 있다!
나이스! 조윤우!
코너 코너! 붙어야 돼!
잘했어, 잘했어.
공, 공, 공! 괜찮아, 김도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준우야 뭐하냐? 그렇지!
됐다, 앞에 비었다!
달려!
됐어, 혼자 질주!
가자, 가자!
정현아! 오케이!
슛! 슛!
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마음이!
그렇지!
바로!
달려! 가자!
마음, 아! 걷어!
준우야 압박해!
치고 가자!
얘들아, 터치! 나이스!
준우야 따라붙어! 그렇지! 걷어내!
됐다!
가자!
야, 잘한다,
붙어 붙어!
앞에 폈다!
패스 패스!
쭉!
좋아 좋아 가자! 준우야 피하지 말고!
자, 잘하고 있다!
그렇지!
가, 윤우 해, 윤우!
윤우 뛰어가!
붙어! 윤우 붙어!
준우야 왜 가만히 있어? 움직여!
야,
저거 아이고.
Nice, nice cut, 도현.
뒤로, 뒤로 패스! 슛! 야, 예준아! 슛! 오케이! 나이스! 아.
아유. 빨리 윤우, 마음이 앞에, 앞에.
마음이, 마음이.
오케이! 올라가! 패스! 패스! 그렇지!
준우야, 달려! 준우야, 공 피하지 마!
올라가! 뒤에 올라온다, 은수야! 뛰어!
나이스. 붙어, 붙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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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려줘!
가자!
쭉쭉. 그렇지.
달려, 달려!
예준아! 차! 예준아!
도현아, 붙어. 붙어.
다시 좋아! 왔다!
그렇지!
사, 슛.
앞에 저 차, 차, 차!
막아야 돼! 준우 달려! 준우 달려!
붙어. 그렇지. 아.
준우야, 뺏어야 돼! 달려! 달려, 달려!
냈다. 어. 하. 아이.
나이스! 올라가! 시우야, 바로! 동규야! 그래, 어, 잘 줬다, 근데. 어, 동규 잘 줬다. 오케이!
해, 해, 뭐해! 진행해!
예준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예준아! 예준아!
마음이 쪽.
오케이! 한시야 가자! 김현수! 팀에 뭔가 도움이 되는 거지. 동규야, 내려가고!
마음이 잡고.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옆에.
반대편에 하나 있어!
미래
나.
더 뒤로 와. 예준아, 더 뒤로 와. 괜찮아. 동규야, 잡아!
그렇지!
예준! 그렇지! Nice, nice, nice!
붙어, 붙어!
예! 주원이! 드리블해, 주원아!
칠 번 막아! 칠 번 막아, 칠 번!
그렇지! 아우!
빨리 달라고, 달라고 해, 달라고 해.
너무 좋았어!
준비야, 뭐해? 잘했어, 잘했어!
마음이.
아, 진짜.
뛰어. 이제 뛰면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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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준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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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앞에서 맞고.
주원아! 주원아!
준비야, 십 번 막아, 십 번! 십 번 막아! 그렇지! 가서 막아!
야, 우리 월드컵 경기 같아. 어, 너무 잘한다. 아우.
윤우 뛰어야지.
수비, 뭐해, 수비!
이거 잡아.
수비해!
그렇지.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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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죠.
반칙하지 말고.
윤우, 윤우.
윤우 뛰자. 야, 뛰자. 진짜다, 이거. 왔다. 제발.
뛰어.
어, 밀었다.
수비, 수비!
야, 왔어.
가자!
예찬이!
잘했다.